네, 원자 모형과 전자 배치할 건데, 아, 이거는 그 자라가발 이런 거 안 나와요. 이제 화학 기준으로는 이건 물리에서 나오고요. 대충 근데 내용은 어느 정도는 기억나나요?
약간.
그래요. 일단 그거부터 합시다. 원자핵에 가까운 껍질일수록 에너지가 높다, 낮다?
높다.
낮다.
낮다.
에너지가 낮다, 안정하다. 그래서 이거 기억 안 나나요? 이거? 그래서 이게 에너지면 1번 껍질,
아, 아, 네.
무한대 껍질.
예.
그래서 2번 껍질은 에너지가 마이너스 4분의 K니까 되게 위에 있다. 그리고 3번 이렇게. 이게 이제 주양자수라는 거죠, N은. 그리고 껍질 이름은 K, L, M, N 이렇게 쭉 갑니다. 그쵸? 그래서 결론, 원자핵에 가까울수록 낮은 주양자수를 갖고 에너지가 낮아서 안정하다. 그래서 바닥 상태가 뭐예요? 에너지가 낮은 안정한 상태. 들뜬 상태는 에너지가 높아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러면 이 뭐야? 바닥 상태에서 들뜬 상태로 될 때는 에너지를 흡수해요, 방출해요? 바닥 상태 에너지 낮아. 들뜬 상태 흡수죠.
흡수하죠.
반대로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가 될 때는 에너지를 방출한다.
음,
이건 요 정도 해도 좀 과해. 이건 네, 될 것 같고요. 자, 스펙트럼도 자라가발 이거 안 나와요, 요즘에.
음.
이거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너무 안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만약에 모의고사 나오면 그때 설명을 다시 할게요. 자, 오비탈 갑시다. 오비탈은 전자 발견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인데, 자, 일단은 S 오비탈 어떻게 생겼어요?
동그랗게.
그게 구형, 공모형. 그리고 P 오비탈은 아령형으로 3개가 있다. 축을 따라서. 그래서 X, P, P, X, P, Y, P, Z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아령 모형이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뭐부터 설명할까? 오비탈 가자. 바로 양자수 가자.
음.
양자수 1번. 주 양자수. 기호로는 뭘로 써요?
N.
N이라 쓰고요. 이게 의미하는 바는?
그 에너지 준위.
오비탈 에너지 준위. N이 가능한 값은 1부터 2, 3 이렇게 가죠. 이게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는 껍질에 해당하는 거고요. 1번 껍질을 뭐라 한다? K, L, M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주양자수가 커질수록 오비탈 크기가 어떻게 돼요?
커져요.
커져요, 점점. 오케이. 자, 두 번째 부양자수. 기호는 L.
네.
이게 뜻하는 바는?
뭐야?
모양. 그래서 L은 가능한 값이 0부터 2까지만 쓰자. 일단 2 쓰고 n-1까지. L이 0이면 무슨 오비탈?
S,
S 오비탈. L이 1이면 P, L이 2면 D 오비탈.
P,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L이 0이면 S 오비탈, L이 1이면 P 오비탈이다. 그쵸? 그러면 예를 들어 1은 N이 1이면 L이 몇 가지 가능하다?
2.
0. 끝.
어? 왜요?
n-1이 0이니까요. 얘 0밖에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1n, 아이고, 그래서 1n은 1s 오비탈밖에 없는 거죠. N이 2면 L은 0에서부터 1까지 두 개 가능하다. 그러면 2s, 2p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3s, 3p, 3p, 3d 이렇게 가는 거죠. 점점. 됐어. 거의 P 안에서 끝나요. 자, 3번 무슨 양자수? 자기 양자수 ML. 이게 뜻하는 바는 방향.
음,
방향을 뜻합니다. 그럼 ML 가능한 값은 마이너스 L부터
음.
0 찍고 L까지 이 안에 정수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S 오비탈이래요. 그럼 L이 몇이죠?
0,
0이죠. 그러면 ML은
0.
0만 가능함.
그래서 방향이 한 개고, P 오비탈이면 L이 1이므로 ML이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1인 경우를 그냥 관습적으로 PX라 하고요. PY라 하고 얘를 PZ로 놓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분리할 때 이렇게 해놓으면 좋아요. 마지막 스핀. 스핀 자기 양자수, 스핀 양자수라 하는데 정확히는 스핀 자기 양자수예요. 귀찮아서. MS 얘는 뭘 뜻한다? 전자의 자전 방향을 뜻하고요. MS는 두 가지죠. 풀마 2분의 1이다. 그래서 같은 N, L, ML까지도 같아도 여기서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의 오비탈에는 전자가 최대 두 개까지 들어간다. 양자수 끝.
아,
이거와 더불어서 전자배치 규칙.
아,
너무 좋아하는데. 전자배치 규칙. 자, 1번. 무슨 원리?
8, 4,
아니, 싸움 원리. 자, 여기 뭐예요?
4, 나가야죠. 하나씩.
뭐부터?
나,
에너지 준위가
나,
낮은 오비탈부터 채운다. 자, 근데 이 오비탈 에너지 준위 체계가 <clears throat> 좀 다르죠? 누구랑 누구랑?
수소랑 다전자원.
수소랑 다전자 원자랑, 다전자 원자는 수소 뺀 나머지 달라요.
네, 네.
수소는?
1S,
이건 주양자수가 모든 걸 결정하죠.
예.
2s랑 2p랑 같아요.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n이 모든 걸 결정해요. 주양자수가. 근데 다전자 원자는 이 1s, 2s, 2s, 2p 안에서도 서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3s, 3p. 여기 역전이 일어나죠? 역전이 일어나는 건 잘 안 나와요. 우리는 거의 이 안에서 다뤄요.
수소는 역전 아니라.
수소는 역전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역전이다. 근데 이건 약간 내신에서 많이 나오고.
자, 근데 문제에서 이제 거의 우리는 1s, 2s, 2p, 3s, 3p 안에서 다 끝나요. 다만 문제에서 이렇게 해놓고 처음에 수소라고 줘요. 근데 이거 안 읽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2s, 2p 나왔어. 에너지는 얘 높대. 그럼 그냥 5 해버려요. 안 돼. 수소인지 확인해야 돼. 그치? 그래서 문제 읽을 때 수소 나오면 동그라미 쳐주세요. 이거 할 때는. 그래서 싸움 원리 됐다. 2번 파울리 메타 이 파울리 메타 원리 뭐예요? 한 오비탈 내에는 전자 최대 몇 개까지?
두 개.
두 개까지. 근데 스핀이 반대로 들어가야 된다. 이거는 절대 절대 어기면 안 되죠. 이건 꼭 지켜야 된댔어요. 이건 어기면 그냥 틀려버리는 겁니다. 저 막 3개 들어갔거나 스핀 2개 똑같이 들어갔거나 이러면 틀리죠. 3번
푼트.
훈트 규칙. 훈트 규칙은 뭐예요? 가능한 이 1번, 2번을 안 지키는 내에서는 최대한 홀전자수 많게 최대한 홀전자수 많게 배치해야 된다.
홀.
이거죠. 이거를 셋 다 지키면 어떻게 돼요? 바닥 상태. 에너지가 낮음. 만약에 2번 지키면 안 되죠. 2번을 어기면 안 되고 1번이랑 3번을 어기면 들뜬 상태가 되고 에너지가 높아지고 불안정해진다. 이거죠. 만약에 이거는 예시. 이렇게 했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무슨 무슨 상태?
바닥.
바닥 상태죠. 왜? P 오비탈끼리는 에너지가 같아서 이것끼리는 바뀔 수 있음. 상관없음. 오케이? 이건 바닥 상태입니다. 어긴 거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차피 이렇게 안 하죠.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쌓아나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써서 구분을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일단은 거의 됐고 뭐 말을 했지? 아, 홀전자수 외워야 되죠. 주기표에서 홀전자수 뭐예요?
1, 0, 1, 2, 3, 2.
1, 0, 1, 2, 3, 2, 1, 0입니다. 이 족입니다. 이게 주기표에서 원자권 전자수가 이거면 얘는 1, 0, 1, 2, 3, 2, 1, 0을 외워놔야 빠르다. 홀전자는 자주 물어봐서. 그 다음에 요거 좀 S분의 P 이런 거 좀 해야지 않을까? 아, 그래, S분의 P 좀 하자. 네. S분의 P 이런 거 해야죠. 저 주의해야 할 거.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와 전자가 들어있는 S 오비탈 수는 다르죠?
네.
둘이 달라요. 오해하면 안 됨. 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쓰자. 1s2, 2s2, 2p4래. 그럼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몇이에요?
4개.
4개고 전자가 들어있는 S 오비탈 수는 2개라서 서로 다르다.
2개.
다른 표현인데 맨날 이거 풀다 보면 이거 나오면 오해해요. 4 해버려요. 그러면 안 됨. 그리고 S 오비탈 분의 S 오비탈 들어있는 전자수분의 P 오비탈 들어있는 전자수가 1인 애는?
Oh my god.
Oh my god. 1인 애는 두 가지다. 얘는 자주 나와서 좀 알아두면 좋겠죠. 됐죠? 나머지는 실전입니다. 그거 외에 해야 될 거는 일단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요. 컷.